아저씨, 와, 지금 기차 만드시는 거예요?
네? 네.
우와, 이 기차칸에는 수영하고, 이 기차칸은 잠자고, 이 기차칸 달리기도 해요?
네.
이 기차칸에선 춤도 춰요?
네.
이 기차에서는 요리도 한대요. 이 기차에서는 뭐 하는 것 같아요?
거야.
아, 책도 보는 것 같아요? 오, 그래서 이렇게 기차를 만들고 계세요?
안 됐네.
우와, 의찬이. 의찬이 아저씨.
응?
그리고 또 뭐 하는 기차 만드실 거예요?
이거요.
아, 점프, 점프하는 기차랑 노래하는 기차랑 야구하는 기차 만드시는 거 아니야. 축구하는 기차 만드시는 거예요? 우와, 아저씨 기차 타면 재밌겠어요.
네. 이건 여기는 불이 있는 거예요.
네. 네. 아, 뭐 하는 거라고요? 네.
샤워하는데.
아, 샤워하는데요?
네.
네. 기차 정말 잘 만드셨네요.
이건 안 돼요.
아, 왜 안 돼요?
이건 저거 잘렸거든요.
아, 잘랐어요?
네.
아, 그래서 안 되겠어요?
네.
그러면 지금은 이제 뭐 하시는 거예요? 점프, 점프 할 거예요?
이거, 아니, 기차에선 점프, 점프 할 수 없어요.
네. 기차에선 점프, 점프 할 수 없어요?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바로 여기 앉아야 돼요.
아, 바르게 앉아야 돼요? 그렇구나.
아니, 바르게 해줄래요?
네, 바르게 해놓을까요?
네.
네, 여기 놔둘게요. 그러면 아저씨, 이거 한번 볼까요?
네.
아, 이게 바른 거예요? 아, 이거 점프. 그 다음, 어떻게 순서 잡을 거예요? Read.
네.
Cook. Dance. Run. Jump. 아, jump 이렇게 하는 거예요. Swim. Swim. 아, jump를 맨 앞에. 그 다음 swim. 그 다음 play soccer. 그 다음 sleep.
기차 다 완성됐어요.
네, 이건 뭘까요? Run.
Run.
이건 뭘까요?
선생님, 아까 공용구역 할 때 토마스 기차 탔잖아요.
네. 맞아요. 토마스 기차 탔죠. 이거는 의찬이 기차예요?
네.
의찬이 기차의 jump, swim, play soccer, sleep, run, dance, cook, read 한 거예요?
비행기에선, 차에서 잠도 자요.
그럼 엄마 sleep 카드 주세요.
이거?
네, sleep 카드. Thank you. Dance 카드 주세요. Dance 카드.
쿠키 팔아? 무슨 쿠키 먹을 건가요?
Dance 쿠키 주세요.
댄스 쿠키.
이거요?
네, 맞아요.
이거요?
예, thank you. Jump 쿠키 주세요. Jump 쿠키. 네, thank you. Read a book. Read 쿠키 주세요.
네.
Read 쿠키.
이거요?
아니요, 그건 play soccer 쿠키예요.
이거요?
Swim 쿠키예요.
이거요?
Cook. Read.
이거요?
아니요, read.
이거요?
예, 맞았어요. 고맙습니다. Run 쿠키 주세요. Run. Run 쿠키.
이거요? 이거요?
네, 맞아요. 고맙습니다. Cook. Cook. 아, cook.
네?
예, 고맙습니다. Swim 쿠키 주세요.
이거요?
네, 고맙습니다. Play soccer. 고맙습니다.